안녕하세요. 이준서가족팀입니다. 오늘은 달고나를 학교 가는 길에 네, 발견했는데요. 그래서 엄마한테 부탁을 받아서 얻어왔습니다. 예. 제가 달고나를 처음 먹어봐요. 아, 나 인생 첫 달고나. 이게 날씨가 조금 더웠나 본지 녹았어요. 보세요. 보여줬죠? 단 건 어쩌지. 어쨌든 오늘은 옛날에 있었던 건데 이렇게 하는 거. 일단 혀도 해보겠습니다. 응? 맛이 진짜 좋아. 판다. 어. 이거 어쩌죠? 벌써 이쑤시개가 많이 좋아. 달고나보다 이쑤시개가 더 타격이 많이 간 것 같아요. 어떡하죠? 응. 와, 맛있다. 어떡하지? 실제로 이게 어, 음. 깨졌다. 이게 보세요. 깨졌어. 이거 라이터 있나요? 라이터 있나요? 나 오징어 게임 유행할 때 이런 게 있었는데 전 이게 달다고 생각하지 않고 과자처럼 뭔가 뭐라고 해야 되지? 뭔가 감, 감자칩 같은 맛이라고 생각했어요. 이게 인생 첫 달고나기 때문에 한 개는 무조건 이렇게 하고 완성 깨고 싶네요. 힘드네. 이건 엄청 두껍네. 지원바람, 지원바람, 포크! 숟가락이나 포크 좀 주세요. 비상사태.
달고나가 너무 단단해. 너무 두꺼워. 형아도 있거든요. 그런데 으! 너무 힘이 셌다. 아, 이렇게 된 이상 먹는다. 맛이 구운 마시멜로 같아요. 근데 내가 성공을 못한 게 진짜 아까워요. 진짜 잘했었거든요. 실패한 게 진짜 너무 맛은 좋네요. 오늘 이렇게 해봤고요. 오늘 이렇게 달고나 작전이 실패했습니다. 하지만 다음번엔 포크와 이쑤시개 말고 딴 걸로, 딴 걸로 해보겠습니다. 바늘 같은 거. 이거 맛있긴 맛있어요. 오늘 이렇게 실패했지만 그냥 여러분들도 꼭 해보셔서 성공해보세요. 다음 시간에 만나요. 빠이빠이.